과정에서 특혜를 받았다는 것.
허가 연장하는 거하고요. 그 개발부담금 전원 보강했잖아요. 그 넷박스 분량이고요.
양평 공흥리 일대 2만 2천여 제곱미터에 LH가 임대주택 사업을 포기한 뒤 최 씨의 회사가 개발을 맡았는데 양평군은 사업 준공 승인 직전 회사가 신청을 하지 않았는데도 사업 기한을 연장해주거나 개발 분담금도 사실상 면제했습니다. 특혜 의혹이 제기되자 지난달 뒤늦게 분담금 1억 8천여만 원을 부과했지만 최 씨와 양평군청에 대해 이미 수차례 고발이 제기됐습니다.
<laughs>
경기도도 감사를 역시 최 씨와
아버지의 입 봐.
응?
직원 4명을
입에 고구마 묻은 거 봐.
경찰은 압수물을 분석하는 한편
그렇지. 저 닦아야 되는데.
음.
가족회사 등에 대한 강제 수사에도 착수할
내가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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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나중에 닦아줄게. 예.
엉뚱한 가게가 있다면 회사의
음. <laughs> 내 손에다 닦어, 내 손에다. 와, <laughs> 너 웃긴다. 내 손에다 닦고. 응?
그게 얼마나 깔끔한데.
음. <laughs>
이놈 새끼야.
아이고, 요놈 보게.
오빠가 대표로 있어 사실상 같은 회사가 아니냐는 의혹도 불거지고 있습니다.
그래.
KBS 뉴스 김영덕입니다.
그건 뭐, 엄마. 어, 아이고,
아니, 동영상 찍게 아버지 나도. 소리 좀, 텔레비전 소리 좀 줄여줘, 아버지. 동영상 찍고 있는 중이거든. 맛있지? 그래, 그래, 맛있지, 초롱아? 내 손에다 입 닦냐? 응. 어, 이 새끼가 먹고 왜 어딜 가냐?
입 닦아야 돼. 입 닦어, 입 닦어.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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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안녕, 안녕, 안녕.
그래, 그래, 안녕.
아야, 아야.
이따 해, 이따 해. 나도, 아버지, 나도.
이 새끼야.
그래, 그래. 거기서 쉬어라. 응.
이 새끼.